아이 키우면서 왜 울컥울컥 좀 억울한 마음이 들 때가 있죠. 왜 그런 건지, 누구를 상대로 그런 건지도 잘 모르겠는데 그냥 막 혼자 좀 억울해서 울컥할 때가 있더라고요.
그렇죠. 그런 순간들이 많이 찾아오고 저희가 저번에 공감받고 이해받고 싶은 마음에 대해서 다룬 적이 있잖아요.
네. 네.
그런 마음은 점점 커가는데 오히려 그런 경험은 적어지니까 굉장히 억울하죠. 그렇게 또 억울함으로 이어지는 것 같고 보통은 아이를 키우면서 아이에게 온갖 정성을 다 하고 아이 마음 헤아리려고 하는데 정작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은 없고 위해주는 사람도 없고 내 마음을 헤아려주는 사람도 없고 예, 공허하고 막 여러 가지 다 복잡한 감정이 찾아오면 또 그게 억울하고 보통 또 부부가 사이에서 이제 내 삶은 이렇게 많이 바뀐 것 같은데 남편은 뭐 똑같은 것 같고 그런 뭐 친구 다 만나고 취미생활 하는 것 같고 이럴 때 또 역시 억울하고 이런 식으로 억울한 마음이 수시로 자주 찾아오는 것 같아요.
<laughs> 음. 헛헛하고. <laughs> 음. 그대로인 것 같고. 뭐 나의 노력이나 내가 해준 것만큼 보상이 돌아오지 않을 때 더 그런 것 같은데 이게 보상이라고 표현하기도 왠지 또 약간 껄끄러운 게 있어요. 이건 내가 뭔가를 바라고 그런 건 아닌데 그런데 또 안 돌아오면 <laughs> 마음이 안 좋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게 참 아이를 키우면서 어떻게 보면은 열심히 하니까 또 그만큼 뭐 보상을 꼭 바라진 않았어도 뭔가 내 아이의 이런 마음을 좀 알아주길 바라는 마음이 있는 게 자연스러울 수도 있는데 그게 좀 쉽지가 않은 상황인 거고.
네. 인정받고 싶고.
예, 근데 억울함이 내가 느껴지는 것 자체를 또 스스로 인정하기 싫고 왠지 구차하고 <laughs> 예, 항상 저희가 이제 감정을 계속 다루지만 감정 자체는 뭐 어떤 감정이든지 자연스러울 수 있는데 그 감정을 더 골이 깊게 하고 그 감정이 너무 커지고 그거에 영향을 받게 되는 이유는 그 감정에 대한 나의 감정이 안 좋을 때인 것 같아요.
맞아요. 내가 왜 이래? 맞아. 구차해요. 뭘.
오늘은 주제가 억울한 거잖아요.
네네.
그러면은 억울할 수 있는데 억울한 내가 이상하다. 예, 이런 식으로 가지면 오히려 억울함이 더 커지고 감정은 참 이렇게 부정하면 할수록 더 커지는 그런 신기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러면 억울하다고 느꼈을 때는 어떻게 돼? 그냥 억울하구나라고 또 인정을 해야 돼요?
네, 모든 게 다 마찬가지긴 한데 특히나 억울한 감정은 뭐 아이 키우면서 누구나 느낄 수도 있지만 사람에 따라서 그 정도가 좀 다를 수도 있는 것 같아요. 보통은 나 자신에 대한 어떤 기대치가 높은 사람일수록 억울함이 자주 찾아와요.
아, 기대치가 높은 사람일수록요?
예, 예, 예. 뭐 전문 용어로는 자기애적인 성향이 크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나는 이 정도는 되는 사람이고 그러니까 남들한테 이 정도의 취급은 좀 받아야 되는 사람인데, 예.
오. 대우를 받아야 되고.
근데 사실은 아이를 키우는 삶이 대우받는 삶이랑은 거리가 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누구나 그런 거고 뭐 힘들지만 뭐 힘든 가운데서 이렇게 저렇게 지내는 걸 수도 있는데 나는 특히 그게 너무 힘든 거예요. 아무도 안 알아주고 대우 안 해주고 이런 게 너무 크고 그러니까 더 억울한 거죠. 예.
또 내가 억울한 마음이 들 때도 힘들지만 주변에서 나 너무 억울해, 나 너무 속상해 하는 사람들이 옆에 있는 때도 좀 힘들더라고요.
그것도 굉장히 많죠.
네.
역시 엄마들은 다 억울하니까 <laughs> 처음에는 그런 억울함을 공유하면서 좀, 예, 친해지다가 근데 이게 하다 보니까 너무 끝이 없는 거고 카톡을 막 하루 종일 시도 때도 없이 보내고.
<laughs> 친해지고. 아. 뭔가 내가 감정 쓰레기통이 된 기분을 전 느껴본 적이 있거든요.
쓰레기통. 그쵸. 그 기분을 느껴서 관계가 결국에는 깨지는 경험을 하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그 이면을 또 살펴보면은 보통 이제 관계에서 억울함을 막 하소연하잖아요. 그러면 들어주는 사람은 보통은 이제 공감을 하려고 하죠.
네네.
진짜 억울하겠다. 그리고 예, 그 다음에 또 위로도 해주고 격려해주다가 오히려 또 그렇게 억울한데도 불구하고 지금 맡은 일을 또 열심히 하고 있는 사람을 또 칭찬까지 해주는 식으로 이제 그렇게 좀 서비스를 해주죠.
속상하겠다. 네. 맞아요.
근데 그게 그렇죠.
<laughs> 잘하고 있어. 이러면서.
근데 그게 사실은 독이 돼요.
아, 독이 돼요?
예, 왜냐면은 그런 억울함을 하소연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그런 피드백을 받으면 마음이 더 억울함을 <laughs> 계속 하소연하고 싶어지거든요. 예, 특히 억울한 감정을 하소연을 했더니 상대방이 막 나를 되게 칭찬해준다.
아. 치켜 세워주고.
예, 치켜 세워주고 그렇게 해주면은 나는 마음이 어떻게 가냐면, 아, 이걸 계속 해야겠다. 그래서 감정을 계속 평상시엔 또 억누르고 그렇게 또 쌓아놨다가 또 이 사람한테 풀고 칭찬받고.
아. 그럼 괜찮아지니까.
예, 예, 예. 근데 이게 독이 되는 거예요.
아.
왜냐하면 감정을 억압하는 것 자체가 독이기도 하고 이 사람과의 관계가 사실은 안 좋아지죠.
너무 힘들어요.
예, 감정 쓰레기통이 자꾸 되는 거니까.
<laughs>
사람과 사람과의 친밀감을 원하는 정도가 사람마다 다른데 그게 굉장히 큰 분들이 있어요.
네.
그걸 이제 의존성이 큰 성향이다 이렇게 부를 수 있는데, 그런 분들일수록 특히 이제 관계에서 관계를 주도하기 위해서 나의 억울함을 하소연하는 것을 이제 무기로 삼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연민을 느끼게끔 해서요.
예, 예, 예. 그래서 어쨌든 내 편으로 계속 두게끔. 하지만 그게 자기한테도 사실은 독이고 상대방과의 관계에도 사실은 독이고 이런 식으로 좋지가 않아서 혹시 내가 그런 당사자인 것 같으면은 이런 기회를 통해서 또 한 번 역시 나를 성찰하는 기회가 될 수도 있고요. 내가 그런 감정 쓰레기통 같은 경험을 하는 경우에는 말씀하셨다시피 조금은 거리를 두는 게 분명히 필요한데, 그게 쉽지 않은 이유가 왠지 또 자책이 하게 돼요. 내가 이것도 나쁜 사람인 것 같고.
그리고 내가 나쁜 사람이 되는 것 같아요. 네.
그다음에 또 엄마들끼리는 그런 억울함을 공유하는 사이이기 때문에 왠지 좀 해주고 싶고 들어주고 싶고 그런 마음이 끊임없이 내 안에서 싸우죠.
맞아.
그러다가 결국에는 참았다가 터지면은 더 관계가 이상해지는 거죠.
그럼 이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거리를 좀 두면 될까요?
그거는 이제 뭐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거리를 조금씩 두는 게 제일 안전하죠. 너무 갑자기 두면은 역시 또, 예, 근데 거리를 두고 안 두고보다 더 중요한 거는 마음가짐인데, 마음가짐이 내가 이런 관계에서 조금 거리를 두고 그 사람이 억울함을 하소연하는 것을 그냥 다 너무만 들어서 내가 힘들어질 정도로 감정 쓰레기통이 되는 거는 바람직하지 않다.
또 이상하게 느껴지니까.
그런 마음에 대해서 스스로 당당함이 있어야 돼요.
아, 이건 괜찮은 거다.
예. 예. 근데 헷갈리면은 만약에 거리를 두더라도 그 거리두기의 수위 조절이 되게 부자연스러워지죠. 예.
어렵더라고요.
돼요.
그럼 상대방에게 직접 아, 나 좀 내 마음을 좀, 내 마음이 요즘 힘든 일이 있어서 조금, 나 혼자의 시간이 필요한 것 같아 라고 말을 하는 게 나아요? 안 하는 게 나아요?
뭐 그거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항상 마음가짐이 먼저예요. 그래서 내가 진짜 그런 시간이 필요하다는 당당함이 있으면 그렇게 전달하는 것 자체가 자연스러워지고요.
아, 네.
근데 내가 이거 해도 되나?
음, 음.
나 이상하게 생각하면 어떡하지? 이런 마음으로 그런 얘기를 하면은 이상하게 전달돼요.
아, <laughs> 정답이네요.
<laughs> 예, 그거는 외워서 하는 게 아니에요.
아, 내 마음이 이상하면, 아, 외워서 하는 게 아니구나.
예, 예, 맞아요.
아.
무의식적인 상호작용이어서 대화라는 거는 그런 식으로 항상 내 마음에 집중하라는 게 그래서죠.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럴 그러니까 억울한 걸 누가 하소연하거나 정말 최측근 뭐 가족이 될 수도 있고 가족들도 그런 얘기 많이 하죠.
그럼요.
가족이니까 하는 얘기야 라면서 또 얘기를 할 때가 있잖아요.
그럼요.
그렇게 때는 어떻게 대처해야 돼? 가족은 뭐 거리를 둘 수가 없잖아요.
거리를 둘 수는 없는데 저는 그 항상 말씀드리듯이 그런 갈등이 생길 때 이거를 저 사람이 이상한가, 저 사람이 너무 선을 넘은 건가 아닌가 이거를 판단하지 않고요.
네.
내 마음이 지금 어떤가.
네. 아,
내가 너무 사실은 내 컨디션이 안 좋거나 내 마음이 딴 데 스트레스가 있으면은 그런 걸 들어줄 여유가 없어요.
맞아.
그러면은 내가 해주고 싶어도 못하는 거고 그걸 인정해야 되는 거고. 그다음에 조금 내가 괜찮을 때는 조금 더 들어줄 수 있는 거고. 예. 이런 식으로 좀 가까운 사이에서는 그렇게 하는 편이고요. 어떤 친분 관계에 있는 사람일수록 거리를 조금 두는 것 자체가 왠지 스스로 껄끄러워요.
아.
근데 사람 마음을 헤아리는 데에는 완전히 밀착돼서 헤아려야지만 공감을 할 수 있는 건 아니다. 나를 지키면서 헤아리는 걸 할 수 있다.
음.
그거는 계속 훈련해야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내 마음이 평온하고 내 마음이 평정심이 들 때 상대방의 얘기를 들어주는 게 더 효과적일 수도 있겠네요.
그럼요. 그럼요.
어.
예, 그래서 너무 무리하면 결국에는 오히려 더 일이 커진다. 이 얘기를 항상 드리고 싶습니다.
나도 힘든 사람이니까.
그럼요. 나도 억울해요. <laughs>
<laughs> 네, 현실 육아 오늘은 아이를 키우면서 나만 생활이 달라진 것 같고 열심히 한다고 하는데 아무도 알아주지 않는 것 같아 서운하고 속상하고 그러다 억울해지는 그 마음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보상을 타인에게 바란다면 내가 원하는 만큼 오지 않을 확률이 높죠. 내가 나를 알아주고 나를 위한 시간을 쓰는 게 중요하구나. 오늘도 다시 한번 깨달았습니다. 선생님, 다음 시간에는 어떤 얘기 나눠볼까요?
네, 이제는 감정 자체보다는 각각 상황에서 느껴지는 감정들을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우선은 다음 시간에는 저희가 항상 느끼고 있는 이 코로나.
네.
벌써 3년 차잖아요. 네, 이 상황에 따른 육아 고민, 감정에 대해서 나눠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아나운서 박민영이었습니다.
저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정우열이었습니다.